남자친구가 생겼냐고요? 이게 천국의 계단 오에스티 아시죠? 제가 그 노래를 들으면 막 달리고 싶은, 달리고 싶어져가지고 그래서 운동할 때 들으면 진짜 좋아요. 살은 빠졌는지. 살은 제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. 네, 제가 왜 이렇게 천천히 빼냐고요? 제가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면 아무래도 건강이 나빠지고 몸이 나빠지고 그래서 안 돼요. 또 제가 유튜브하고 달라진 점은요, 우울해지는 빈도도 많이 줄어든 것 같고 삶의 소소한 행복감을 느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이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카메라에 제 얼굴이, 제 얼굴을 되게 많이 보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 얼굴의 결점도 보이고 자기 관리를 더 잘하게 돼요. 또 수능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어, 우울증은 아직은 다 나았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약간 기분이 갑자기 훅 깔아앉는 그런 시점이 생겨요. 기분이 엄청 좋았다가도 갑자기 이런저런 고민이 들면 기분이 훅 깔아앉아요. 또 그리고 제가 조금 팁을 알아낸 건데, 우울증 고치는 팁을 알아낸 건데, 약간 안 좋은 생각이 들잖아요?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좋은 측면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아무튼 예전보다는 정말 잘 지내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인 것 같아요, 솔직히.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남자친구가 생겼냐고요? 아니요. <laughs> 그냥 제 주변에는 지금 남자가 아빠랑 남동생밖에 없어요. <laughs> 음, 자연스럽게 생기면 좋겠죠. 그냥 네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러분, 제가 많이 노력할게요. 노력해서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보실 수 있게 더 나아지는, 더 나아지는 더 나아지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. 저는 정말 약간 하나씩 이뤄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. 제가 원하는 걸 하나씩 하나씩. 그걸 원하는 걸 한꺼번에 이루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이뤄나가 보세요. 그거를 적기만 하지 마시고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. 진짜 행동으로 옮기면, 옮기고 나서 그 성취감은 진짜 뿌듯하거든요. 이루 말할 수 없이. 여러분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 요즘 우울증은 어떠신지, 그리고 몸 상태는 어쩌, 어떠신지, 취미는 뭔지, 요즘 뭐 하고 있는지 저도 궁금하거든요. <laughs> 저도 진짜 궁금해요. 알려주세요. 댓글로. 보고 싶은 컨텐츠도 말씀해주셔도 괜찮아요. 자유롭게. 왜냐면 제, 저만의 생각으로는 어, 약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의견을 올려주시면 더 좋은 영상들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. 그리고 제가 늘 쌩얼로 방송을 하는데요. 그 이유가 궁금하시죠? 안 궁금하실 수도 있겠지만 약간 전 내추럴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래도 가끔씩 화장하고 싶을 때는 할게요. 이 옷은 원피스예요. 전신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음... <laughs> 전신을 보여드릴까요? 짠! 예쁘죠? 예쁘죠? 예쁘다고 해줘. 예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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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에는 진짜 그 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거꾸로 입은 티를 입고 방송을 그 영상을 찍은 적도 있어요. <laughs> 너무, 왜냐면 사람들이 안 볼, 안, 어차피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봐, 보지 않을 텐데 그냥 편하게 하자 이런 식으로 <laughs> 찍은 거여서. 아무튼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좀 많이 변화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건강도 좋아지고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쭉 함께 합시다. 함께해요. 오늘도 수고하셨어요. 오늘도 사랑합니다.